일본 아사히 방송의 한 앵커가 한국의 신규 확진자 수를 전해 듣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모습은 방송에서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지난 15일부터 1일 현재 환자 수는 나흘째 하루 500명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서 한국의 상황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죠. 대유행 초기 중국과 더불어 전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로 낙인 찍혔던 한국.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욱이 수도 서울은 현재까지도 이동 제한조차 한 번 없이 경제활동이 이어지고 있죠. 현지의 유명 앵커 미안해 KT는 자신이 진행하는 방송에서 한국의 총선 결과를 보도했습니다. 그는 결과를 정리해서 전해준 서울특파원의 보도를 접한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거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의 상황이 크게 달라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문 대통령의 레임덕을 예상했는데 일단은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게 되었네요. 앵커의 이야기에 서울특파원과 긍정의 의미를 보였습니다. 앵커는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문 대통령의 대응 성공 여론이 압도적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국이 일본에게 어떻게 대응하는지도 주시해야겠네요. 한국이 일본을 향해 압박을 이어갈 것이라는 예측이 있죠. 앵커가 깜짝 놀라는 장면은 이후에도 연출됩니다. 한국은 상황을 어느 정도 공개했는데 재발한 숫자가 증가했다는 보도가 있어요. 현재 한국의 상황은 어떤가요? 말씀하신 것처럼 치료가 종료된 사람 중 다시 양성 판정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도 예의주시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현재 한국의 하루 신규 환자 수는 22명입니다. 하루에 22명이라는 소식에 이한 앵커는 아 하고 감탄사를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믿을 수 없다는 듯 이렇게 물었습니다. 한국 전화에서인가요? 전국에서요. 특파원은 다시 대답했습니다. 한국 전토에서 22명입니다. 앵커는 놀랍다는 듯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후 서울의 경제 상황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서울 길거리 상점의 상황은 어떤가요? 경제활동도 보통 때처럼 하고 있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특파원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실 서울은 한 번도 이동 제한 조치를 한 적이 없습니다. 직접적으로 환자가 나온 곳을 제외하고는 문을 닫는 곳도 없습니다. 앵커는 또 한 번 믿을 수 없다는 듯 재확인했습니다. 특파원은 그렇다고 했습니다. 이후 의료 상황에 대한 질문이 이어졌는데요. 전 세계에서 한국의 도움을 구한다는 특파원의 이야기에 앵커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일본의 전문가들도 한국에게 도움을 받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후에도 한국에 대한 두 사람의 극찬이 이어졌습니다. 한국의 능력이 놀랍다는 사실에 한치의 의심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한국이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까요? 아마도 반대 의견이 더욱 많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까지 시사TV였습니다. 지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